자,
그리고 이거 글러브 코 안 부러집니다.
인사하고.
인사하고.
자, 우리 유기스 나이 좀 유기스.
오케이.
저 일총 유기스. 네, 인사시키시면 됩니다. 자, 1라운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른손.
에이, 민식이 형 먼저 해야지. 기다려. 에이, 먼저 해. 길잖아요. 들어가려고 하지 말라니까. 앞발만 해도 된다고.
오른손.
아까 얘기 잘 들어봐.
한 번만 하면 돼요.
그지?
어차피 상대방 체격이 더 커가지고. 오케이, 좋다.
형, 잽을 끊어치려고 해봐. 밀고 있어. 그러니까 끊겨.
세네 걸음 멀리 있으면 바로 내려오셔도 돼요.
Good.
근데 사정거리 안에 있으면 올리고, 오케이. 흔들어야 안 맞지.
뒷발로 들어가려고 하지 마. 앞발로만 해봐.
그렇지. 그렇죠. 가볍게.
패링하고 잽도 있어.
그렇지. 가볍고 강하게.
에이, 형 지금 다리가 굳었잖아, 민식이 형. 왜 돌기만 해?
Two back 때려봐요.
백으로 밟어.
잽잽 준 다음에 two back. 그렇지. 좋아. 시도만 해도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한 방 날라. 한 방에 온다. 한 방에 온다. 김원도 한 번에 온다. 지금.
형, 해봐. 먼저 해봐. 에이.
오른손 붙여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없잖아요.
에이, 형 너무 되죠. 아니야.
힘 빼고 어깨 많이 나. 연결을 그렇게 연습했던 게 어디가 또 뒷걸음 치다 맞잖아요.
형 봐봐. 가드 내려가고 턱 들리니까 그러잖아.
오른손 흔들으라고 했잖아. 흔들어.
잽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말라니까.
리듬.
잽 하나만 해.
흔들어. 리듬. 그렇지. 흔들어. 리듬. 레프트 기억해. Two back 때려도 돼요.
몸 움직여, 몸 움직여.
그렇지.
형, 복싱 왼손으로만 하는 거 아니야.
흔들어. 잽으로 줬으면 바디로 딱 찔러. 발 들어가면서. 끝까지 가야지.
형, 거리 계속 주고 있잖아.
그렇지. 들어가다 왔잖아요. 그렇지. 들어가.
돌아 나와, 민식이 형.
지금 왜 또 빠져. 뒷걸음질 치지 말라 했잖아.
Good.
뒷걸음질.
턱 내려, 민식이 형.
너 안 좋은 습관이니까.
야, 왜, 형 뒷발 걸으면서 가지 말라고.
오른손 다리 어디가 또 지금.
백 스텝 밟고 돌아. 나와, 거기서 형 나와. 가운데로 가.
이상한 걸 자꾸 하지.
형 가운데 먹잖아.
이상한 걸 자꾸 하시면 안 된다니까 그러네.
민식이 형 세컨 말 들어야 돼.
흔들어 흔들어. 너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요.
two까지 나왔어, 이랬어.
오른손 붙이고. 또 맞잖아요.
Good.
지금 그런 거 맞지. 뒷걸음치다 맞은 거 아니에요? 방금 또 백 스텝 이상하게 밟다가.
Two! 에이.
오른손 왜 아껴요?
스텝 뼈.
발 들어가라고 했잖아요. 발.
정국이 형.
잽으로 풀어서 발 들어가야지. 오른손 잽에서 끝내지 말고 연타를 쳐봐요. 걸잖아 상대방의 라이트를.
body까지 가봐. 원투 가볍게 치고 발 빠지면서.
그 다음 뒷손이 왜 없어? 연결. 그렇지. 연결해주라고요. 연결. 그렇지. 먹히고 있잖아 지금. 오케이. 괜찮아. 오른손하고 라이트 왜 안 써? 그렇지. 바디까지 가라니까 왜 또 안 가?
body까지 갔으면
바디 알려줬잖아요. 흔들어. 연결. 한 번에 들어가지 말고 만들어가. 흔들어. 오른손.
발 더 움직여, 둘 다.
오른손.
뒷발 뛰고, 둘 다.
원투 바디 될 것 같아요 지금 레프트로. 레프트 그렇게 연습해놓고서 라이트로 하나 더 불편하게 라이트 바디!
들어가려고 해야 돼.
그렇지. 왜 거기 안 들어가?
뒷걸음질 치지 말라니까. 왜 자꾸 뒷걸음질 치냐고요.
둘 다 세컨 발 듣고 민수야 주먹이 너무 크다니까. 그런 주먹 안 맞는다고.
뒷걸음질 왜 자꾸 뒷걸음질을 치는 거야.
보내려고 하지 마. 연타로 때리려고 해봐, 둘 다.
시합 아니니까 연습했던 거 써먹는 게 스파링인데 왜 시합장인데 그렇게 라이트 다 던지잖아요, 배가.
10초.
라이트 바디! 왜 훅까지 안 나와? 왜 뒷걸음치냐고.
형 고개 흔들지 말고요.
지금 피하고 two 가야죠. 카운터 스파. 어깨 힘 빼 많이 들어갔어. 힘 많이 힘들어. 먼저 돼. 오케이.
1라운드 끝.
어깨 힘 빼고요. 오른손 가벼운데
강하게 때리고 이렇게 때린다고. 무슨 말인지 이렇게 때린다고 지금.
자세 잡고 옛날처럼 나오고 있어.
너는 분명 펌프를 돌려보고 그리고 지금 어떻게 하는 거야?
뒷걸음질 치다 맞은 거야. 다 뒷걸음질 치다 맞은 거야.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해봐.
왜 코너를 몰아주냐고. 무슨 말인지 알아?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이렇게 움직이면 들어오게 맞는다고.
대신에 오른손 가벼우게. 그리고 너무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어.
내가 빠질 건 백 스텝으로 충분히 빠져주고.
세네 걸음 떨어져 있을 때 오른손 떨어뜨려도 상관없어요.
지금 어깨가 아까 two 맞았지? 한 번 더 들어가야 돼. 그리고 잽 좀 때려.
근데 내 사정거리에서 무조건 붙이고 있어야 되고 자신감 있게 해봐요.
또 걷는 생각으로 걷지 말고 피해주는 움직임.
이거도 하면 two 좋아. two랑 후격 연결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아까 더블 때렸을 때 원투 때렸지. 한번 해봐.
붙어서 붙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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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라이트로 보낼 생각을 하지 말고 오늘 연타를 때리자고 생각하자고.
스텝 패스가 빵!
레프트 바디 때려야 나와. 원투 바디나 one upper body나 한번 해보자.
연습을 좀 해봐요.
Second round.
시작.
오케이. 자신감 있게 하는 게 중요해요.
2라운드.
그러면
연습했던 거 써먹어봐요. 시합 아니야. 그렇지. 힘 빼고 빵! 빠바빵! 옳지! 여기까지 올라오라니까요.
민시 형 봐봐. 긴장하고 해.
휘두르지 말고.
안 아팠다고 해서 그 주먹이 안 맞은 게 아니잖아. 맞은 건 자존심 상해야 돼.
그렇지. 좋아요. 오른손. 그렇지.
시몬스라고 생각하라고.
대각이 없잖아.
형, 둘 다 시몬스야. 그렇게 생각해봐.
자, 55분 방향 빠지면 되죠. 오케이.
민시 형 왜 계속 맞아서 그 고개 흔들 시간이 아니라니까요.
괜찮았어요.
맞은 거야.
잽잽 two 아까 기억나죠?
점수로 지고 있어 지금.
잽잽 two에서 옳지. 그 다음에 그렇지.
그거 걷지 말라니까.
잽잽 two body까지 했던 기억나시죠?
또 큰 거 기다리잖아. 큰 거 기다리지 마봐.
오른손 떨어진다.
그냥 앞손 풀어봐. 앞손 뭐 좋잖아.
맞잖아. 또 한방 기모아서 온다니까요?
그냥 11시 방향으로 빠지면서 때려봐.
붙었을 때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붙었을 때 어떻게 하기로 했죠?
이제 그렇게 빠지면서 때려야 돼.
붙었을 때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지금 안 맞았잖아.
한번 해놓고 다 해보라 했잖아요.
11시 방향 빠져. 10시 방향, 11시 방향 10시야.
붙었을 때 어떻게 하기로 했죠?
11시 아니야. 먼저 잽 내야지, 형님.
그렇지.
길잖아. 앞발만 들어도 돼.
던지고 찔러.
뒷발 들지 말고.
찔러. 너무 거리가 멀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 방에 끝나고 그렇지!
백 스텝 밟아. 아예 백, 걸으니까 맞은 거라고, 형.
그 다음 왜 또 뒤로 빠지냐고요? 왜 뒤로 빼줘요? 잘 때려놓고서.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뒤로 빠지지 마요.
아, 형! 돌아 나와!
지금 body 가야지! 지금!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때리고 나서 뒤로 빠지는 거 완전 안 좋은 습관이에요.
민식이 형 지금 앞손 연습이랑 피하는 연습밖에 안 하는 것 같아.
오른손. 걸어!
지금 스파링이야.
라이트 걸어! 발 빠지면서 55분 방향 걸어냈잖아요. 대각선. 하고 싶은 거 좀 해봐요. 연습했던 걸 미트 맞다 생각하고 아까 잽잽 two가 뭐 했어요? 잽잽 two 가볍게 주고 밀어주고 밀어주고 앞손 페이크였잖아요.
페이크 주고 좋았어, 방금. 앞손 나온다.
미끼 던져주고 잽잽으로 미끼 던져주고 two 때리기 했잖아.
Two 나갔어야지.
잽잽으로 미끼 던져주고 에이, 한 방에 하려고 하지 말라고.
Two! 왜 하나만 하냐고. 둘 다 two 때렸으면 맞잖아, 지금.
바디! 라이트 바디 때리기 했잖아요.
해.
라이트 바디 때려보라 붙으면 왜?
민식이 형, 원투가 아니라 two가 힘이 들어갔으니까 알지.
지금 가야지, 지금.
어깨에서 알았어.
그 다음에 훅이 왜 안 나오냐고. 왜 또 뒷걸음질 치냐고요. 내 거리에서 놀아. 또 뒷걸음. 고개 돌리지 말고 가드를 올려요. 붙었을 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붙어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한 방에 하려 하지 마. 그렇지, 그렇죠!
민식이 형, 안 돼.
아니!
돌아 나오던지 하나 끝내지.
그 다음 훅까지. 지금이야! 지금이야! 가드 올리고 들어가.
안 와.
흥분하지 않고. 그렇지! 지금이라고요, 몸. 쓸데없는 지금 옳지, 좋아요. 가드 올려. 한 번에 하려 하지 마. 지금 어퍼!
어퍼, 에이.
라이트 어퍼잖아. 붙었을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어퍼하고 훅까지 갔어야지, 형. 레프트 훅까지 가봐. 하나로 가지만 마.
붙었을 때 어떻게 하라.
형, 제발 하나로 가지 마봐.
붙었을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Two, 그제? 봐봐. 뻔은 맞는다니까.
10초 가드 올려.
두 개를 끝내. 안 돼. Two 나갔어도 됐다고.
뒷걸음질 치지 말라고요. 스박을 치던지 아까 발 빠지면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
둘 다 뭐 낸다. 그지, 먼저.
에이. 좋아, 좋아.
Good.
오른손 가드 올려. 야금야금 발로 먹는 거예요, 발로. 오른손 올려. 맞는다. 또 뒷걸음질 치다 맞는다. 잘 빠져나왔어. 더 이상 가지 마요.
잘했어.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방금 좋았어. 어깨 좀만 빼봐요.
집중해요, 집중. 지금 바디 때리면 되잖아.
에이, two가 너무 위로 펀칭이야.
Right body. Right body! 뭐해, 뭐해.
아, 잠깐만. 형, 원투로 때리면 어떻게 하냐면, 앞으로 이렇게 때려.
한 방에 갈라고 하려고 하는 거예요.
위로 뛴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집중해. 야금야금 상대방이 한 방에 갈라니까 또 맞는 거라고.
앞으로 가서 저기로 들어오고 지금 형이 또 뒤로 와, 주먹이.
그것 좀 생각을 해보고.
여기서 하려고 봐.
연습해서 잽 느끼면서 근데 열심히 때려놓고서 왜 뒷걸음질 치고 그러시고.
아까 차라리 스텝 때리면서 이거에서 이 각도만 빼면 되는데 왜 계속 무리하고 두 번째 원투하고 주먹 어차피 형 형 져.
발견하지 어떻게 가야 돼? 공격하는 잽도 있고 이면 잽 이런 내가 공격 맞아도 지켜주고 또 말 안 듣고 져서 버리잖아요.
주먹을 내야지. 형, 복싱은 피하는 운동이 절대 아니야. 이거 시합이라고 생각해. 2라운드 똑같아. 3, 4라운드밖에 안 나왔어.
그렇게 하지 말고 한 방에 가려고 하지 말고 포인트는 가드 올리고 한 방에 하려고 하지 마.
무조건 형이 가운데 먹고 형이 밀어붙여야 돼. 더 많이 때려야 돼.
여기 있는데 어떻게 갈 거야?
그래야 깜짝으로 더 거야. 지금 10원 쓰고 맞아주지 마, 형.
야금야금 먹으라고.
그러고 맞았어.
이게 공격권 이렇게
내가 안 아프다고 해서 이럴 필요가 없는 게 뭔지 알아? 이미 이거 시합 같은 스파링인데 형 맞은 거야.
그것만 해. 딱 세 가지. 한 방에 하지 말고 가드 올리고 야금 다시 한 방에 야금야금.
지금 감점이 된 거야. 무슨 말 알겠지? 형 그러고 어퍼하고 two 때린 거 맞았지?
2라운드까지.
무조건 주먹 두 번 내.
세컨 아웃.
오케이, 오케이.
자, 3라운드.
이제 아무 말도 안 할게요.
둘 다 연타 하나도 안 나왔어.
그렇지. 가드 올려야잖아.
먼저 해, 민식이 형 기다리지 말라고 했어, 이제. 어깨 힘 빼고.
가드 툭 가드 습박 때려도 돼.
이제 중반이야.
습박 때려도 돼.
형 two는 그냥 허리만 돌리면 돼.
습박. 습박 때려도 돼요, 박과장님. 그렇지.
무릎 조금만 앉아.
그렇지. 흔들어. 서 있지 말고.
너무 펴 있어, 둘 다.
손을 흔들지 말고 상체를 흔들라고.
그지, 그렇게, 오케이. 자세 딱이야.
그렇지. 잽 좋아. 몰아, 몰아. 그렇지.
형, 잽 들어오면 뭐를 생각하면 돼?
그렇지. 아, 좋다.
레프트 훅으로 해도 돼. 체크, 그지, 그지, 그지.
오른손.
한 번씩 해줘. 그래야 못 들어오지.
그렇지. 훅까지가 없어.
못 들어오게.
발이 들어가야 돼. 옳지!
그지?
그렇지. 안 맞아도 돼.
아까 스텝 밟으니까 피한 거야. Good!
안 맞아도 돼. 오른손 올려. 안 다쳐.
끝까지.
흔들어, 흔들어.
아이, 레프트가 들어갔어야 돼. 에이, 아까 잡아놓고 왜 그래?
카운터 때려. 카운터. 습박. 아까 전에 습박 때려봐. 습박.
형 자신을 믿어.
카운터.
Two!
습박. 습박.
에이.
습박. 옳지!
기다리니까 그렇잖아.
배로 때려, 배!
민지야, 기다리지 마.
습박 얼마나 좋아.
지금 형 당겼다고 0.1초 사이에 그렇게 되는 거야.
습박 좋아요. 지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카운터 때리고, 예민하게.
형, 11시, 아, 10시. 10시 빠지고 형 뒤꿈치 들어.
붙어줬을 때는 어떻게 해?
형 둘 다 붙어있어, 갑자기.
붙어줬을 때 어떻게 해야 돼? 붙어줬을 때 어떻게 해야 돼?
관장이랑 연습했다고 생각해봐. 뒤꿈치 어떻게 하라고 했어.
붙어줬을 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 내가? 더블 치라고 했죠.
먼저 할 때는 라이트 발 꺼져 걸고 한 방에 하지 말고.
형, 레프트에서 진다, 형이. 그렇지. 레프트는 똑같은 타이밍 어떻게 해야 돼?
위아래 잘하는 거. 그렇지. 바깥에 잘하면 위아래.
어깨 힘 완전 빼고 들어오는 힘으로만 때린다고 생각하고 라이트 걸던지.
바깥에 잘하면 아래 위. 바깥에 잘하면 아래 위.
그치?
아래 위로 가요. 아래 위로.
Good!
바깥에 잘하면 아래 위로 가봐요.
Good! One 한 번 더!
쓱박, 쓱박.
Body! Body!
바깥에 쓱박.
아야, 어깨 힘 빼고!
쓱박, 바깥에 쓱박 준비. 쓱박 준비. 그렇지. 훅까지 툭. 투 알려줬잖아. 투. 바깥에 투. 뒷걸음치다 맞잖아. 투 알려줬잖아. 휘젓지 마요. 막싸움하지 마. 지금. 투 알려줬잖아. 그렇게 가요. 그 느낌으로 가. 맞잖아. 내려가면 되잖아. 그렇지. 예, 들어가면 또 뒷걸음질 외쳐. 들어오면 쓱박. 그렇지. 그따위밖에 안 나오잖아요. 또. 내가 뺐다 받아라 했잖아. 또 왜 쳐.
태웅이 형 가드. 힘 내지 말고.
자, body로 가라고요. 붙었을 때 어떻게 하나만 내주면 되지. 레프트 body 되잖아.
형, 어깨가 잘 생각해봐. Fake 훅!
발 들어가, 발이 들어가라 했잖아요.
형, fake upper, upper.
발.
Fake upper 해봐.
바로, 바로.
맞발로 툭 어퍼. 툭 어퍼.
흔들어야 안 맞지. 지금 레프트 훅 해봐.
형, 오른쪽 슬립.
레프트 아까 알려준 거. 들어가. 지금 들어가라고. 쫄지 말고요. 그렇지. 주먹 무서워하지 마.
형, 뚫고 때리지 말라니까 허리만 돌려봐.
쓱박. 쓱박, 쓱박. 그렇지. 라이트 들어가면서 발 들어가면서 사이드, 라이트 발 들어가면서 걸어요. 아래 위. 아래 위 잘하는 그렇지.
레프트.
끝까지. 아래 위 훅. 아래 위 훅 해봐요. 아래 위. 아래 위 훅 해봐요. 자, 지금 주먹 들어와서 아래 위 훅이에요. 페이크 안 써. 그렇지. 끝까지. Body, 라이트 body, 라이트 body.
형, 형도 해봐. 아래 위.
라이트 body 붙으면 안 돼.
형, 아래 위 있고, one body hook 있잖아. 왜 배운 거 안 해? 간장이랑 리프트 저번에 뭐 받았어?
붙었을 때 라이트 body, 레프트 body잖아요.
30초. 형, 간장이 연습한 게 뭔가 생각해봐.
레프트 훅 줘봐요. 레프트 훅.
형, 지금 원투밖에 안 하고 있어.
그렇지.
One body hook 가봐.
하나, 둘, 하나, 하나.
들어도 맞는다니까?
한 번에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One 배 가보고. 아니야, 형, 지금 안 맞을까봐 주먹 안 냈어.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 말고.
똑딱이 복싱 하지 마요.
더 그 거리에서.
지금 걸어.
그 거리에서.
걸어. 아래 줘. 아래 주고 가라고.
훅까지.
그렇지!
민수 형 포인트로 지고 있어, 지금.
훅까지 줘. 배. 붙었을 때 배 때려야 되잖아.
형, 민수 형 포인트로 지고 있어. 주먹 내.
붙었을 때 어떻게, 오케이.
어이.
3라운드 끝.
형.
이대로 판정하면 진다.
전 라운드까지 괜찮았어. 이번 라운드가 그나마 나아. 근데 지금보다 조금 더 주먹을 내야 돼. 지금 계속 형 원투만 하잖아. 이거 하라고 하잖아.
지금 이것만 아니, 밑으로 돌리든지.
각이 나오니까 얘기하는 거야. 형 지금 이 거리인데 주먹을 안 내는 거야. 왜 이 거리인데 생각을 해? 맞아, 안 맞아?
포인트 죽여요.
힘이 너무 들어. 그냥 힘 빼고 때리라니까.
들어오면 한 번 때리고
이번 라운드에 들어가면 지는 거야.
예.
튀어나오면
형, 고치려고 안 하면 안 고쳐지고 내가 바꾸려고 안 하면 안 바뀌어. 알면 돼, 그냥. 무조건 바뀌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고.
Second round!
편한 대로 해라.
Last!
형, 거리 되는데 무조건 내가 말하고 던져도 안 맞춰 무조건 때려도 돼.
자, 라스트!
오케이, 화이팅! 둘 다 화이팅!
화이팅! 라스트 형!
오케이!
4라운드 선수 4라운드가 제일 중요한 거 마지막 라운드가.
그렇지. 에이, 또. 그렇지. 아까 때릴 거만 때려요. 오케이. 그렇지.
레프트로 쭉 숙여.
돌아, 돌아.
오케이! 좋았어.
그렇지.
형, 레프트 끝까지 나가야지, 민식이 형. 레프트 그지 좋았어.
배 걸렸잖아, 지금.
좋아, 좋아. 민식이 형 좋았어. 형 스텝 좀만 뛰어. 좀 뛰어. 코너 몰았잖아. 어떻게 할 거야? One body hook에.
한 게 없잖아. 지금 어떻게 들어오면 바뀌었잖아.
여기까지 갔어야지. 형 투를 너무 힘있게 되면 안 되지.
들어오면.
그러니까 훅이 진짜인데.
들어오면 박아요. Body body, 오케이.
다시. 들어온다. 쭉 들어온다.
그렇지.
배를 못 때려. 빨리 상대가 빠르잖아.
한 번에 달라고 하지 말고 스텝 뛰어.
배를 body, left body.
뛰어.
그렇죠.
아니, 오늘 몸이 무거운데.
그렇지.
더블 때려봐, 형 잘하잖아. 레프트 바디 왜 안 때려?
아이, 끝까지 때려야지. 왜 훅을 안 들어가?
형 기다려주지 마.
레프트를 좀 때려보라니까. 라이트 그만 쓰고. 못 열심히 쓰잖아요.
원투, 아니, 들어갔어야지, 형.
후 한 번 하라니까, 후.
거리였잖아, 방금.
앞손 내.
그러니까 페이크 줬잖아.
맞아도 돼요. 괜찮아요. 앞손 내. 그렇지. 움직여 흔들어. 리듬 알려줘. 리듬 알려줬잖아. 리듬. 들어오면 카운터. 들어오면 스탑. 그렇지. 아이, 걸렸어.
형, 바디 거, 형. 왜 빠지냐고, 형. 또 빠지지 마. 바디!
그렇지. 바디까지 가.
원투 바디, 형. 원투 바디, 민식이 형.
그렇지. 붙었을 때. 바까지 붙었을 때 어떡하라 그랬어.
형, 원투가 더 들어가. Good. 레프트까지.
붙었을 때 먼저 해야지.
형, 했으면 됐다고, 빵.
그렇지. 안 맞아도 돼. 끝까지 올라오라니까.
다시 해, 형. 좋아.
아까 밑에 맞았다고 하나.
4라운드가 제일 중요하다고, 형. 레프트!
바디까지 가야지. 스트레이트 왜 안 나가? 너 뒤로 뒷걸음 치고.
바디! 아이, 빵! 빵!
뒷걸음 치지 말라니까.
힘 빼고.
돌으라고. 오른손 올려. 가드 바디.
좋아, 형. 끝까지 밀어붙여.
아이고.
레프트 손 올려.
후 바디.
왼손 올려.
잽으로 배 한두 번 때려봤자.
형, 여기서 힘 빼고.
그렇죠.
Upper body. Hey! Hey!
또 뒤로 밀리지 마. 가드 올려.
빵! 힘 빼고. Body, body.
난 공격이 안 나와요.
민식이 형, body.
오케이, 좋아. 돌아. 움직여.
민식이 형, body.
맞아.
오른손 가드 올리고.
스팍. 그렇지. 스팍.
민식이 형, 오른손 가드 올려.
스팍. 스팍. 스팍 올려.
3대 0이야. 민지가 이대로 가면 3대 0이야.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
안 돼, 형. 왜 그래?
그렇지. 끝까지 가. 그렇지. 빠져. 그렇지.
아이,
좋아. 또 들어가야지.
아니야, 형. 먼저 해야 돼.
원투. 원투로 들어가.
형, 원투!
원투로 들어가.
에이!
바꿔야 원투.
Body! Body! Hey!
원투로 들어가. 원투. 바꿔야 원투.
One 배 그냥 넣어.
원투로 들어가. 바꿔야 원투. 원투로 들어가.
오른쪽 덮기는 거 바로 주먹 나와야지. 피했으면 덮기, 아, 주먹 바로 나와봐.
원투 원투. 바꿔야 원투로 들어가 봐요. 원투.
쓱, 투, 쓱 해, 쓱, 쓱 해.
아까 원투 한 번에 쓱 들어가는 거야.
카운트 받아, 이제!
그렇지. 손이 안 나와서 그래. 지금 괜찮아.
잘했어요.
움직여.
뒤걸었어, 방금.
아우, 복싱해. 스팍 쉬어.
다리, 오케이. 다리 넣어.
지치지 마. 오른손 올려. 링치 따지 마.
양바디, 양바디 넣어. 형, 양바디.
어?
거리 아깝잖아.
지쳤어.
형, 빨리 각 만들어봐.
그렇지. 끝까지. 아, 나이스. 아, 그렇지.
좋아! 민지 형 좋았어!
아, 들어가.
민지 형 좋았어!
들어가. 뭐해?
더해!
걸렸어, 지금.
더해! 형, 더해!
걸렸어, 지금. 바꿔야 걸렸다고.
형, 또 body! Body 걸렸어!
바꿔야 걸리니.
Body 걸렸다고!
30초! 뭐해?
Body 걸렸다고, 민식이 형!
뭐해? 뭐해? 걸렸잖아요, 지금.
형, 걸렸다고, 태욱이 형!
뭐해? 바꿔야 지금 바꿔야 걸린 거야.
형, 돌려! 돌려! 민식이 형, 살짝 돌려! 바로 해!
바꿔야 걸린 거야. 지금 20초!
바로! 형, body, body! Body!
뒤로 밀리지 마!
오케이! 한 번 더! 형, 힘 빼고 각 안 나줘.
걸린 거 티내지 마!
형, body 걸렸다고!
그렇지. 걸어, 다 걸어, 다 걸어.
Body 걸렸다고, 민식이 형! Left body!
손을 걸어. 걸어.
Right body!
3초 남았어. 걸어.
Body, body 넣어! Body 넣어, 한 번 더!
해, 쓰라고.
Body 넣어!
해! 레프트 쓰라고, 레프트!
한 번 더! 오케이!
걸린 걸 티내면 어떡해요.
좋아, 좋아. 형, 한번 안아요, 둘이.
아,
태욱이 형 한번 안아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아,
아, 민식이 오늘 제일 못했던 것 같아.
나 오늘 힘이 너무 없네.
아니야, 태욱이 형, 형이 는 거야. 너 잘했어, 형이 밀었어.
어깨가 너무. 3대 0. 아, 오케이.
아니, 근데 민식이가 그 손으로 움직임 전체도 크게 갈 뻔했어.
뭐야?
우리가 없어서 민식이가 조금만 움직이기 있었으면 크게
몸이 엄청 무겁다. 형 몸이 너무 무거워.
오늘 몸이 좀 안 좋네.
갔어요.
밥을 바로 먹고 왔지.
어.
그래서 그래. 밥 안 먹고 오는 게 낫어.
어.
민식 너 오늘 진짜 완전 다운이야.
예, 오늘 너무
우리는 긴장해. 긴장해서 하지.
저는 오늘 그래도 민식이 몸 무거운 거 치고는 침착하게 잘하시는데.
아니야, 얘 옛날에 그 모습 그대로.
오늘 생각이 많아요.
아,
내가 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보니까 이 거리에서 계속 생각을 하잖아.
맞아. 맞아.
내가 때려야 되는데 이렇게 때려볼까?
기다, 기다려.
이렇게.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요.
어, 그냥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것도 경험이야, 사실은.
어, 맞아.
잘했어.
아니야, 저번에 좀만 해도 괜찮았거든. 오늘 아예 딱 스탠드로.
야, 저번 주 여유, 저번 여유 있게 했어.
여유가 있지. 왜냐면 내가 여유 있게 했으니까. 근데 오늘은 뭔가 둘 다 우리가 불을 일부러 지폈잖아, 막.
아, 맞아. 또, 어, 맞아, 맞아.
둘이 이것을 싸움 시키듯이 우리가 해버리니까 한 건데
맞아. 이게 이제 시합이면 더 심하겠지.
어어어.
주먹을 더 내야 돼요. 그럼 왜 벌써 정환 준비하고 있어?
아니, 정환이 나랑 해달래. 민식이 안 될 것 같은가 봐.
아, 박과장님.
저항이 하나도 없어요.
나 좀 해야 돼. 조금만 기다려.
얘 처음부터 밴딩하고 한다고 생각을
아, 네, 죄송합니다.
중 한 명은 죽었을 겁니다.
해야지.
이게 식었어.
민지야, 너도 마찬가지. 잽인데도 이게 밴딩하고 이게 할 수가 없어, 이거를.
죄송합니다.
아, 그래. 진짜 오늘 그건 진짜 안 좋은 거라고 말해. 왜냐면 내가 괜찮다고 생각을 해도 이미 점수는 심판이 내가 괜찮다고 해도 심판이 점수 올라오잖아.
머리 흔드는 게 제일 안 좋은 거야.
어, 어.
맞은 건 맞은 거란 말이야. 그거 항상 생각해.
형, 죄송합니다.
근데 많이 말했는데 그게
아니야, 그냥 그러니까 그게 커. 내 티를 안 냈는데 심판들이 봤을 때는 두 개가 틀렸으니까.
제가 좀, 이거 아닌 척 하려고 이제 어떻게 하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아니, 민식이가 네가 오늘 완전 그냥 파워를 밀 생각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뻣뻣하게.
잡고 이거 여기 겨드랑이 붙여놓고 머리를
올라와.
그냥 이거 이제부터 형은
심판장이
형이 주먹 때리면 이렇게 돌아가.
아, 상대가 이렇게 들어올
그러니까 내가 차라리 형이 훅성으로 이렇게 때리면 이해를 해. 근데 형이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훅성으로 내가 빠져서 때리면 한 번은 존나 세게 걸려서 상대가 그만둘 수 있어.
어, 맞아.
근데 형이 어떻게 때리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때려.
오늘이야말로 진짜
아,
그러니까 이거는 회전력으로 힘이 실려.
뽑아가지고
근데 형은 이렇게 때리니까 어깨가 아픈 거야. 그러니까 지금 수영하듯이 때려.
어, 맞아.
그러니까 이게 봐봐. 내가 이거는 힘 실리지. 이렇게 들어갈 때. 근데 이거 봐봐. 이거는 허리를 돌려도 형이 어떻게 허리를 돌아가는데 이렇게 때려.
제가 말했죠. 들어갈 때는 잘 들어가면
그러니까 계속 느린 거야.
왜?